너가 잘못된 게 뭐냐면, 그치, 난 똑바로야.
예.
자, 이렇게 했어. 가르쳐 했어요. 그럼 너는 얘를 놓기 전에 얘가 가서 얘를 놓는단 말이야. 그럼 얘 몸에 의해서지, 얘는 이렇게 놔도 몸이 이렇게 섰으면 일로 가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가는 거야. 얘 몸에 의해서. 근데 너가 이렇게 했어. 나는 이럴 때 이렇게 했잖아. 똑바로 친다. 3m. 그럼 똑바로 놨어. 그럼 여기서 이렇게 맞춰서 3m.
나이스.
그러니까 거꾸로 밀고 나고 거꾸로 하는 거야.
와!
놓고 이렇게 서서 놓고 그 차이다 이거지.
잘 들었죠? 봤죠? 잔디파 저기 우리 구독자님들. 퍼터는
놓고서 방향성을 잡아놓고 거기에 맞춰줘야지. 거꾸로 맞히는 거야, 너는.
퍼터를 공 뒤에 먼저 어드레스를 하고 먼저 하고.
당연한 거지, 이건. 어느 사람이 나중에 맞히는 사람은 어디 있어요, 아저씨. 아저씨가 특이한 사람이죠.
아이 참.